깔끔하고 세련된 욕실이나 주방을 원하시나요? 코멧 사각 투명 디스펜서 500ml는 그런 당신의 욕구를 완벽하게 충족시켜줄 제품입니다. 심플한 화이트 컬러와 투명한 바디가 조화를 이루어 어떤 공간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Artlist.io.
펌프형 용기로 사용이 간편하며 부드러운 압력으로 적당한 양을 덜어낼 수 있어 편리합니다. 디자인이 깔끔해 리필 시기나 남은 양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관리가 용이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잠금 기능이 있어 이동 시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개를 구비해 용도별로 나눠 쓰기에도 적합하며 가격대도 부담이 없어 여러 곳에 두고 사용하기 좋습니다. 사용 후 만족도가 높다는 후기가 많아 당신의 선택에 후회가 없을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